인간은 무엇으로 사는가? 우리 할아버지가 가장 좋아하는 책이야. 구두수천봉 세력. 너무 가난해서 얇은 헝겊배추 한벌을 마티누나와 번갈아 입었어 예상값수그하러로 나갔다가 한 푼도 못 받고 돌아오는데. 그의 감장 옆에는 웬 벌거벗은 사람이 꽁꽁 얼어있는 거야. 그 사람은 대천사 미아이였어. 첫 번째 미소 천사는 왜 웃었을까 돈 많고 목소리가 아주 큰 높은 신호 속에서 1년 동안 신고 다닐 가죽 정화 주문할 때 천사의 두 번째 미소 천사는 왜 이웃집 낯선 여인이 아무것도 하지 않고 산둥이코와 자매를 사랑으로 키웠을 때 천사의 세 번째 목소리 천사는 왜썹었 네. 잠깐! 세명 바실리에비치, 센스냐고. 네. 잠깐 얘기 좀 할까?